이곳은 바로 WM 엔터테인먼트 연습실이에요. 연습실이다. 이거 바로 연습실이에요. 연습실이에요. 따란 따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텔미 때 이어서 지금 오늘은 더보이즈 연습입니다. 더보이즈입니다. 저 이렇게 발랄 발랄한 모습을 많이 보셨잖아요. 그렇죠. 그렇죠. 더보이즈 때 이제 새로운 모습을 보실 거예요. 센 여자로

귀여 언니 이렇게 양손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, 지금. 아야 너무 깜찍한 포트 아니야, 양손으로 하면? 뛰다, 시작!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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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린다! 으.